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가시는 나아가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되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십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십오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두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잔치장에 놓는 음주 같음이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제물로 바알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죄책을 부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때가 그 제자리에 날 것이니 그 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인류에 무너지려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들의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지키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가 혼자 땅을 기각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보사 공의를 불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바꿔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들이 요란함이 일어나며 너희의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전쟁이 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는 계속해서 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이 총체적으로 부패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아서 활동하던 그 시작하던 시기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의 마지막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 기간이고, 이 여로보암 이 세가 무려 사십일 년간 통치하는 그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북이스라엘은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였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렸고 또 군사적으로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국경을 회복할 만큼 아주 강력한 그리고 강성한 그 시기를 맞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분명히 인간적으로 보고 세상적으로 볼 때는 여로보암 이 세는 아주 탁월한 리더십을 가졌고 또 많은 사람들이 위대한 지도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과연 하나님의 평가가 어떻게 했느냐라는 것이 중요하겠죠. 성경은 말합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보았을 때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이고 그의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요. 악한 모습을 그대로 아버지에 의해서 아들이 그대로 물려받아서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군사적으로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져 있다면 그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다라는 것이요. 여호와 보시기에 여로보암 이 세는 북이스라엘 초대 왕으로서 여로보암의 뒤를 따라서 아주 악한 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아멘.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우상을 위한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 제단은 점점 많아지고 주상도 점점 아름답게 만들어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의 제단을 쌓고 또 거기에 놓여있는 주상들을 더욱더 아름답게 하고 그런 주상들을 점점 늘어나게 했던 그 모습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 보상으로 말미암아 물질적 복이 우리에게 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지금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풍요롭고 풍성한 물질에 아낌없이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경제적으로 풍성한 만큼 영적으로도 풍성한 삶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 이것이 우리의 바람이고 소망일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음으로써 삶 속에서도 내가 삶을 살아갈 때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넉넉한 삶을 살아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아마 우리 많은 성도들은 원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의 현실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경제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가장 번성했던 시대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누려야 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야 할 그때에 영적으로 오히려 그리고 사회적으로 가장 타락한 시대를 걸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만 넘쳐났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시대에 호세아가 선지자로 활동했다는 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책망의 소리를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을 때 아마 백성들은 다 같이 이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고 나라도 잘 살고 군사력도 강하고 외부의 침입도 없고 평안한 모습인데 무슨 당신이 무슨 소리 하느냐 우리에게 라고 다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을 보면 그 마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 마음에는 하나님 한 분의 마음이 아니라 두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 바알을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고 죄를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인간의 대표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에는 풍성한 수확이 있었고 풍성한 열매를 거뒀고 그리고 경제적인 삶도 넉넉하였고 군사적으로도 막강한 군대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모든 것이 시작이 하나님께서 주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점점 점점 풍요롭고 모든 것이 나아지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 모든 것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속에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오히려 바알과 아세라 우상숭배를 하고 또 목상을 세우고 주상을 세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이 아닌 이방 신들을 섬기는 죄악된 모습으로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벳아웬은 어느 곳을 말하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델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베델의 원래 이름이 루스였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곱이 형의 그 장자권을 쟁취하고 기도를 다 받고 외삼촌 집으로 도망하다가 도망자의 처지에서 하나님을 만난 곳이 바로 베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난 곳을 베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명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델에 북이스라엘 지금 여로보암 이 세는 그리고 초대왕 여로보암이 그 베델에 무엇을 지었느냐? 금송아지를 세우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해서 베델이라고 이름했던 그곳이 금송아지를 세우게 되고 우상숭배를 하는 범죄의 집, 우상의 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벳아웬이라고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 이러한 죄악과 타락의 모습으로 보고 하나님께서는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아멘. 그렇게 막강하고 그렇게 좋게 세웠던 금송아지를 세우고 우상숭배를 만들었던 그 범죄의 집, 우상의 집, 그 벳아웬이 이제 산당은 파괴가 되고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신약성경 복음서를 보더라도 예수님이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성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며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고 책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그 책망 이후에 약 삼십칠 년이 지나면서 예루살렘 성전 역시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모든 것이 파괴되어져 버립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고 겉모습이 화려하더라도 그 속이 순수하지 못하다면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베델이라는 장소나 예루살렘 성전 건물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름은 베델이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려놓고 그곳에서 금송아지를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고 주상을 세우고 이러한 모습을 한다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다고 해놓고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여서 장사나 하고 서로 간에 죄악된 모습을 갖고 타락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성전의 역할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결국은 벳아웬이나 그 성전이 강도의 굴혈이 되는, 그리고 그 끝은 파멸의 길로 간다라는 것이죠. 외형적으로는 아무리 좋게 만들면 무엇합니까? 그것에 내부적으로 속으로는 다 죄악에 빠져있고 우상숭배에 빠져있고 타락의 모습이 있다면 그 모습은 하나님이 볼 때 싫어하는 모습, 그리고 가장 악한 모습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신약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베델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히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기에 겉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외형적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습이 옳다고 하지만 그 속에 속사람이 어떤 모습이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나님의 전이라고 하면서 호칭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외형적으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죄악과 타락에 빠져있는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었던 그런 모습들에 있어서 다시금 기경을 하라라는 것이죠. 다시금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우리의 속사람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바꾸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비처럼 우리에게 공의를 내려주시면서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죄악되고 타락된 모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공의와 정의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묵은 땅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죄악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이 묵은 땅을 우리는 기경에 갈아엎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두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면 그 마음을 다 깨부숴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선언한다는 그러한 말씀, 그 선포의 말씀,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희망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내 속에 죄악과 타락과 우상숭배에 있었던 그 모습들을 다 회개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늘 언제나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눈동자와 같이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세상이 좋고 세상이 변하고 많은 것이 있을지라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앞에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놓였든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전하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줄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